안녕하세요. 누림티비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일 신규 오픈한 인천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의 평면도, 유상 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입니다. 지하 삼 층, 지상 십이에서 이십오 층, 여덟 개 동 규모로 총 칠백삼십육 세대입니다. 주차대수는 총 구백이십팔 대로 세대당 일 점 이육 대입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무이자, 잔금 삼십 퍼센트 지불하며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예정입니다. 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며 소유권 이전까지 전매 제한 오 년입니다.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의 분양 일정은 유월 십일 오픈하여 유월 이십일 특별 공급, 유월 이십일일 일 순위 해당 지역, 유월 이십이일 일 순위 기타 지역, 유월 이십삼일 이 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유월 이십구일이며 칠월 이일에서 칠월 팔일까지 서류 제출 기간, 칠월 십일일에서 칠월 십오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불로초, 목향초, 불로중, 불로대곡동 행정복지센터, 홈플러스 등이 인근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배드민턴장, 피트니스 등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의 평면은 세 개 타입이며 팔십사 에이 타입 삼십삼 평형 사백사십이 세대, 팔십사 비 타입 삼십삼 평형 이백이십팔 세대, 팔십사 씨 타입 삼십삼 평형 육십육 세대, 총 칠백삼십육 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기능성 오븐, 식기세척기, 쿡탑 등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오억 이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오만 원 포함 오억 사천백오만 원, 평당가는 천육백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오억 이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오십구만 원 포함 오억 사천이백오십구만 원, 평당가는 천육백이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불로 포레스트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